말이야 오늘.
<laughs>
여러분, 저희 리얼리
안녕.
나 눈썹 없어 보여.
리얼리 쌩얼입니다.
눈썹 안 그렸으니까.
아니야, 나 눈썹 많아요. 봐봐요. 눈썹 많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눈썹 많은데.
난 그냥 빠져야겠다, 여기.
다시. 네, 저희 이렇게 생활로 이렇게 뭔가 막방, 내일이 진짜 막방인데 특별한 모습으로 찾아뵙고 싶었어요.
맞아, 리얼리 막방입니다.
아, 나 안 찍을래. 너무 빨갛게 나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싫어. 아, 이쪽 너무 빨개.
편안하게 생활로 하고 있긴 한데 <laughs> 좋아해 주시리라 믿어요. <laughs>
방금 뭐예요?
방금 뭔가가 지나갔는데?
방금 토끼인가?
아니요, 토끼는 아닌 것 같아요.
저희
그럼 나도 같이.
이상해요. 네, 뺑까뺑 보면은
팬카페에 보면은 UDF 저 내일 점원한다고 나와 있는데 내일 다 같이 올라갈 예정이고요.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기대를 많이 시켜드렸나? <laughs> 기대하지 마세요, 여러분.
기대. 활동이 너무 짧대요.
<laughs>
그래도 저희 변했을 때는 쉬는 거 다 포함하면 한 4주 정도 했었는데 이번에는 한 5주 했습니다.
맞아, 맞아. 많이 한 거죠.
저희도 좀 아쉬워요. 너무 추워져? 쌩얼이라서.
쌩얼 방송하는 거예요?
네, 진짜.
너무 추한 것 같아요, 진짜.
대박.
리얼 쌩얼. 아까 눈썹, 네, 진짜 오늘 완전 쌩얼.
진짜 리얼 쌩얼인데? 얼굴 가리고
선크림도 안 바른 쌩얼. 아까 대충 지나가는 댓글로 용영님이 아직도 통제하냐는데 가로로 눕히는 거 왜 안 했냐네요?
못생겼어. 못생겼어. 아. Hi, hello, 안녕.
메롱 해주세요.
네.
아니, 그 메롱 말고.
거기들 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이게
여러분,
그게 뭐예요?
이거 스폰지밥의 메롱시티라고.
안녕, 안녕, 안녕.
메롱시티야. 네, 끝까지 더러워 보여.
잠 좀 자게 메롱. 나 좀 메롱. 내려놔.
라고.
메롱시티라고 제가 진짜 좋아했던 편이거든요. 예전에 진짜 무서워하면서 봤던 기억이 있는데 스폰지밥에 메롱시티라는 에피소드 편이 있는데 다 자기들의 언어에 메롱을 넣어요.
그게 무슨 말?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연이 안녕, 메롱.
아, 안녕, 안녕하세요, 메롱.
죄송한데요. 저 좀 도와주실래요? 메롱.
안녕하세요, 메롱.
여러분, 안녕, 안녕, 메롱.
9일 민영 언니 다리가 아주 그냥, 어휴, 학다리입니다. 아주 그냥, 와우. 키랑이, 네.
안녕, 키랑.
유영진 이름 불러줘서 고마워요. 네, 유나양.
아, 이거 가까이서 보여줘야 돼요. 여기 빛이 너무. 저는 쌩얼일 때 눈썹이 제일 자신 있어요.
아니 진짜 나랑 비교해봐. 나는 지금 눈썹이 없다고.
네, 언니는요?
리얼 쌩얼이야 진짜. 유나가 때렸어요.
아니, 어디가 제일 자신 있어요?
저요? 어디에 제일 자신 있냐고요?
생활일 때.
쌩얼일 때.
다크서클.
아이.
은지님 왔어요?
사라졌네. 근데 반칙이에요. 이거 쌩얼이라서 나올 수 없어요.
반칙, 반칙. 우리는 이건 쌩얼 방송 안 돼!
이거 쌩얼 아니라서 안 돼요.
쌩얼이야?
안 돼요.
네, 오늘 진짜 주제가 쌩얼 방송이에요.
진짜? 근데 저 마스카라도 안 하고 지금 눈 라인만 그리고 눈썹 좀 그리고 입술 좀 발랐어요.
그럼 다 했네. 다 했네. 나 지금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은지 옆에 있으면 오징어 돼.
나 진짜 언니 보이잖아요. 아무것도 안 발랐어.
안녕하세요. 은지 안녕. 반가워요.
몰라, 이미 쌩얼 된 거 그냥.
이거는 쌩얼 아니에요.
이분이랑 비교하시면 안 돼요. 저는 리얼 눈썹도 없고 쌩얼이에요.
네, 저희 지금 이제 팬 매니저님께서 방송을 종료해야 된다고
안 돼, 안 돼.
안녕, 안녕.
했는데 저희 내일
너무 신났나 봐요.
끝나요 이제.
오랜만에 브이앱에서.
자, 한 명씩 인사해 주세요.
안녕.
안녕. 내일 봐요.
안녕.